저수지 앞쪽에 위치한 깔끔한 전원주택, 오늘 천안시 입장에 위치한 2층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직도 씨엘티비 구독 전이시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입장 시내에서 5분 정도 달리다 보면 마을로 진입하는 우회전 도로가 나옵니다. 세븐일레븐 편의점이 나오는데 이곳에서 우회전하면 됩니다. 포장도 잘 되어 있고 차선까지 그려져 있지만 도로폭이 좁은 게 좀 아쉽네요. 교차 통행이 안 되는 구간이 500m 정도 이어집니다. 조금 빠르게 가볼게요. 저희 주택이 있는 단지에 들어서고 있는데 새로 건축한 주택과 기존 주택 둘 다 보입니다. 저 앞쪽에 저수지가 보이네요. 내비에서도 주택 인근으로 거의 다 왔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좌회전을 해서 조금만 가다 보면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이 오른쪽으로 보입니다. 저수지와 아주 가까운 마을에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이 보입니다. 입장면은 포도 농사가 유명하다 보니 마을에는 포도밭이 많네요. 또한 교통이 좋아서 그런지 주변에 크고 작은 공장과 창고들도 꽤 보입니다. 주변의 비선호 시설은 잠시 후에 설명드리는 걸로 하고 토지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성장관리계획구역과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대지 경계도 살펴보면 주택은 한 필지로 되어 있으며 주택이 앉아있는 알땅이 150.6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수지보다 약간은 지대가 낮아서 2층에서만 저수지가 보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사용하는 주택 앞에 넓은 출입로와 마당 일부는 타인 토지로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주택을 매수하면 앞쪽 토지도 구매해서 넓게 사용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지만 합의점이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신중한 판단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도로는 현황도로 마을길로 되어 있고요. 안쪽까지 마을이 이어지기 때문에 사용하는 데는 큰 문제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건물도 알아보겠습니다. 2019년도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건축되었습니다. 마감은 화강석과 치장 벽돌로 되어 있으며 지붕은 금속 징크로 마감되었습니다. 1층 평면도를 보시면 거실과 오픈 주방으로 연결되어 있고 그 옆으로는 보조 주방도 있습니다. 안방에는 드레스룸과 욕실이 있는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2층에는 욕실과 방 하나, 거실 겸 가족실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별다른 제시외 물건은 없으며 조경석이 포함되어 있네요. 그럼 좀 더 가까이 가서 주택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진입로 쪽에서 본 건물 측면입니다. 안쪽으로 주택이 있고 옆쪽으로는 석축 마감하고 그 위에 잔디와 조경을 심어놓은 모습이네요. 잔디 상태 상당히 좋고요. 조경 상태도 양호했습니다. 경사가 있어서 그런지 이중 석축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쪽 건물 측면은 파쇄석이 깔려 있습니다. 건물 측면 마감은 화강석과 치장 벽돌로 마감되었는데 5년 차다 보니 살짝 얼룩덜룩한 곳도 있습니다. 건물 측면은 파쇄석이 깔려 있네요. 막상 잔디가 멋있어 보여도 관리 못해서 파쇄석 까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입구 포치 공간으로 왔는데요. 안쪽은 목재로 포인트를 줬고요. 주택 관리는 상당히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면은 모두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고요. 펜스와 샤시 그리고 벽 등까지 검정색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컬러 배치가 고급스러워 보이죠? 건물 옆쪽도 조경이 보이길래 가봤는데요. 반대쪽 측면은 치장 벽돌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럼 주변의 비선호 시설도 살펴보겠습니다. 주변에 높은 산이 없어서인지 별다른 분묘나 송전탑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많이 꺼려하시는 축사도 보이지 않았는데요. 이런 시골 마을에 보통은 분묘나 축사가 있기 마련인데 제가 찾아볼 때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혹시 임장 중에 발견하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버스를 이용하실 때는 집에서 걸어서 약 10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요. 비교적 먼 곳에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버스 노선도 알아봤는데요. 버스가 1시간 전후로 배차가 있어서 버스 시간을 봐가면서 나오셔야 할 듯 하고요. 입장면 시내가 종점이므로 천안으로 가려면 환승을 해야 합니다. 주변의 편의시설을 보면 편의점은 주택 들어오는 초입 600m 거리에 있고 약 2km 떨어진 초등학교 두 곳이 있는 입장 시내가 가장 가깝습니다. 기본적인 편의시설은 다 있는 것 같네요. 주변 지역으로는 위쪽으로 평택시와 안성시가 위치하며 아래쪽으로는 천안 시내와 진천군이 있습니다. 행정구역은 천안이지만 안성시와 더 가까운 곳입니다. 인구 추이를 보면 천안시 경우에는 큰 변화는 없어 보입니다. 주변 거래 시세도 살펴보겠습니다. 주택 옆으로 토목공사가 된 토지의 경우 120만원대에 거래가 되어 있는데 토지 감정가가 100만원 정도니까 높은 감정이 되었다고 보긴 힘들 것 같네요. 토지의 감정가는 1억 6,900만원대로 감정되었으며 건물의 감정가는 2억 2,700만원대로 감정되었습니다.
현재 신건 상태로 감정 금액은 4억 500만 원대입니다. 유찰이 된 후에 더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는 게 맞을 듯 하네요. 사건 번호 2023 타경 108905번이고요. 소재지는 충남 천안시 서북구 입장면 기로리 171-36번지입니다. 건물과 토지 모두 매각물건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살펴보면 현재 전입세대가 없는 것으로 나오는데요. 제가 방문했을 때 사람이 드나드는 것으로 봐서 거주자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명도의 대상은 있어 보이므로 생각지도 않은 이사 비용이나 협의 비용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내부 사진을 봐도 사람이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시죠? 등기부 현황을 살펴보면 말소 기준 권리 이하 모두 소멸되므로 인수해야 할 내용도 보이지 않습니다. 오늘은 천안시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보여드렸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은 임장을 통해 영상에서 놓친 부분이 있는지 좀 더 꼼꼼히 확인하시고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길 바래요.